꽁하 꽁설입니다. 먼저 제가 목감기에 또 심하게 걸려서 목소리가 많이 갈라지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오늘은 인게임적으로 큰 업데이트는 없었지만 겨울이 물씬 찾아온 게 느껴지는 신규 의상들이 가득 나왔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삐. 먼저 신규 캐릭터 생성 가능 수치입니다. 이번에도 루페온은 박혀있으며 카제로스와 니나브가 제한 없이 열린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신규 드레스룸입니다. 이번에는 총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는 신규 크리스마스 에디션 의상으로 Winter Natural, Winter Urban, Winter Sporty 이렇게 세 가지와 더불어 한 벌 옷으로는 Glitter Party, 막시크 파티, Winter Knit 상하의가 출시하였습니다. 둘은 기존에 나왔던 의상들로 그중에서 비트박스 하이엔, 비트박스 스네어, 포근한 캐주얼 코트, 클래식 코트, 노르딕 스웨터, 목도리 스웨터가 출시하였습니다. 모든 걸 다 보여드리기 힘들어서 신규 의상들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린입니다. 암살자입니다. 건슬링어입니다. 애니츠입니다. 도화가입니다. 슈샤이어입니다. 헌터입니다. 스트라이커입니다. 세 번째는 신규 물품입니다. 이번에 36,000원이란 구성으로 네리아 신규 의상 한 벌옷 하나와 시약, 크리스탈 500개, 그리고 벽지가 출시하였습니다. 신규 벽지의 디자인은 위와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로아 오픈 API가 오픈되었습니다. 개발자는 아니라 자세히는 모르지만 이번에 소식, 캐릭터, 무기고, 경매, 길드, 시간 해가지고 출시하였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지금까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들 빠빠롱.